오늘의 뜬 뉴스 시사평론가 김종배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전시작전 통제권 계속 말이 나오더니 결국 무기한 연기됐죠.
그렇습니다.
오늘 그 합의 발표된 사항부터 우선 정리해 주시겠어요?
예, 그 전작권 전환의 그 조건으로 세 가지를 꼽았는데요. 이 전작권 전환 이후에 한미 연합방위를 주도할 수 있는 한국군의 핵심 군사 능력이 구비돼야 된다. 이게 첫째 조건이고요.
예.
국지도발과 전면전 상황의 초기 단계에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한국군의 필수 대응 능력이 구비돼야 된다가 두 번째고, 안정적인 전작권 전환에 부합하는 한반도 및 역내 안보 환경이 조성돼야 된다.
예.
이 세 가지인데, 이게 또 사실 다 상대성을 띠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
예.
이러다 보니까 그 뭐 국방부 같은 경우는 2020년대 중반이 되면은 뭐 이 세 가지 조건 가운데 뭐 한국군의 핵심 군사 능력이라든지 대응 능력 이런 건 구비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, 일반적인 해석은 뭐 사실상 무기연기 아니냐 이런 거고요.
예. 예. 잠깐만요. 그런 그 몇 가지 조건, 그 능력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그걸 갖추는지 안 갖추는지를 누가 언제 어떻게 평가한다는 거죠?
일단 지금 하나의 바로미터를 국방부가 제시를 했는데요. 2020년대 중반에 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킬 체인하고 KAMD 이 두 가지가 구축이 되면 한국군이 전작권을 환수할 핵심 군사 능력을 갖추게 된다. 이걸 제1의 지금 조건으로 잡았던 거고요.
킬체인하고 KAMD가 뭐예요?
그러니까 이 KAMD라면 한국형 말 그대로 미사일 방어체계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
그리고 킬 체인 같은 경우는 이제 북한에서 차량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포착이 되면 바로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이걸 이야기하는데, 이걸 이제 제1의 조건, 평가 조건으로 봤던 것 같고, 그다음에 한반도 및 역내 안보 환경 같은 경우는 이거는 사실 군사 분야를 넘어서는 거죠.
예. 예.
외교 분야까지 포괄하는 건데, 이거에 대해서 국방부 당국자는 이거 부수적인 조건이다.
예. 예.
오늘 또 이렇게 코멘트를 했어요.
예, 예.
그리고 또 부수적으로 한미연합사를 용산기지에, 그리고 주한 미 2사단 이하 210 화력여단을 동두천에 잔류시킨다. 이것도 이번에 합의를 봤습니다.
예. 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문제는 사실 노태우 정권 때부터 얘기가 시작됐고요.
네네.
노무현 정부 때 2012년 환수하겠다라고 약속했다가 이명박 정부 때 2015년으로 연기됐었죠.
그렇습니다.
근데 그때는 이러한 능력 구비를 그럼 2015년까지 할 수 있다라고 봤던 겁니까? 그것과 무관하게 전환한다고 했던 겁니까?
여기에는 좀 그 단순한 군사 능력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을 했다고 봐야 되는 건데요.
예.
예를 들어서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는 2007년 대선 때 이미 공약으로 뭘 내걸었냐면 전작권 전환 재검토를 공약으로 내걸었어요.
예, 예.
근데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2012년 대선 때 또 뭐라고 공약을 했냐면 2015년 전작권 전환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또 이렇게 공약을 내걸었단 말이죠.
예, 예.
뭐 그러니까 똑같은 보수 후보임에도 불구하고 달랐다. 그러니까 대선 때의 공약이.
예.
이건 뭐냐면 당시의 정치 환경이나 국내 여러 가지 여론 환경에 따라서 전작권 문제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그 입장이 달랐던 것이 하나의 뭐 반증 사례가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요.
예. 예, 예.
따라서 이것이 그러니까 단순히 그러니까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 단순히 이런 문제로서만 접근할 수 있는 성질의 문제는 아닙니다.
예, 예.
물론 2009년에 북한이 2차 핵실험을 했고 2013년에 3차 핵실험을 했고 그 이후에 전작권 전환 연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논의에 불이 붙었던 것은 사실이죠.
예.
하지만 이게 그 국내의 어떤 개념 또 이 보수 세력의 여론이라고 하는 것들이 비등해지면서 전작권 전환 문제가 연기되고 뭐 논의되고 이런 부분이 있었죠.
알겠습니다. 예. 공약 파기 논란이 이니까 청와대가 오늘 한마디 했죠?
그렇습니다. 이 민경욱 대변인이 지금 한마디를 했는데요. 이 전작권은 어떤 경우에도 계획된 전환 시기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공약의 철저한 이행보다 이 국가의 안위라는 현실적인 관점에서 냉철하게 바라봐야 할 사안이다.
예, 예.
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공약보다 중요한 게 그 국익이다. 그리고 국가의 안위다.
국가 안위다.
이런 이야기가 되는데 그렇다면 국가의 안위에 대한 평가 주체는 국민이 아니면 누굴까라고 하는 의문도 여기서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거고요.
예. 예.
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가의 안위라면 사실은 국민적 의견 수렴은 필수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또 그것은 당연히 국회를 거쳐가야 된다.
그렇죠.
이게 지금 야당의 주장인데 일방적으로 추진했다라는 문제, 공론화 과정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했다는 문제에 대해서도 지금 야당이나 시민단체는 아주 강력히 성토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특히 그 용산의 미군기지 가운데 일부, 또 동두천 미군기지 가운데 어떤 아주 큰 부대 하나, 이런 게 이전하기로 했다가 이제 안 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?
네. 네. 그렇습니다.
근데 요 이전하는 내용을 국회가 이미 비준한 바 있잖아요. 그럼 안 하기로 한 것도 비준 받아야 되느냐, 그럴 필요 없느냐도 지금 논란이죠.
그렇습니다. 지금 야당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제 비준 사항이다 이렇게 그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.
예.
근데 국방부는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이때 당시에 이제 미국하고 협정을 맺은 게 있어요. 용산기지 이전 계획 협정이라는 건데 이 협정 제2조 5항을 지금 앞세우고 있습니다.
예.
뭐냐면 이전 시행 과정에서 시설과 구역소에 현저한 변화가 발생했을 때 상호 협의에 의해서 이전 계획을 조정할 수 있다.
예, 예.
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국회의 동의를 거치는 사안이 아니다.
예. 예.
국방부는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. 이렇게 본다면 권한과 절차를 둘러싸고도 상당한 아마 논란이 불거질 것 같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일단 상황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